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9th of February 2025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중공업, 삼성중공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4,680원 3.53%, 13.53% 오늘 오르고 있고요. 조선주가 그동안 가파르게 오른 거에 비하면 삼성중공업은 좀 못 올랐습니다. 그래서 좀 오늘 좀 많이 오르고 있는 모습이고요. 기본적으로 조선업황이 계속 좋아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FLNG, 이제 중국 업체가 이제 미국한테 견제를 받게 됨으로써 미국으로서의 아마 FLNG가 조금 더 수요가 늘어날 것 같다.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그동안 많이 못 올랐기 때문에 이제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한덕수가 탄핵 심판 첫 변론이 좀 열리고 있고요. 김문수 장관이 사실은 대선을 준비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본인은 51년생 나이가 많아서 또 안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이러면서 한동훈을 지지 선언하는 것 같은 좀 발언을 하면서 또 정치